119편 55절에서 57절. 인형한테 가르치셔야 합니다. 포기하고 싶어도 해야죠. In the night I remember your name. 밤에 난 기억합니다, 너의 이름을. Lord, and I will keep your law. 네, 나는 지킵니다, 너의 법을. This has been my practice. 자, 이것은 해가지고 있는 거야. 나의 practice라면 연습이라고 이제 여기서 소유라고 돼 있는데 다른 성경은 my way, mine, head라고 나온 게 내가 가진 것, 실질적으로 가진 행위, 의식, 그렇죠. 하고 있는 그런 것이 말에 요걸 그림으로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돼요. 자, practice입니다. My, mine, 뭐 나의 방식 이런 식으로 다른 성경에 나왔어요. I obey your precepts. 그죠? 나는 따르는 것이 너의 교훈을. 57절에 You are my portion. Portion은 나의 몫입니다. 양입니다. 몫입니다. O Lord, I have promised to obey your words. 나는 약속해 갖고 있습니다. 뭐 하게, obey하게 your word를. 그래서 주님의 말씀 또 따르는 것이 힘들지만 오늘 또 감사하면서 실천을 하고 마무리를 하겠습니다.